예, 할렐루야. 여기는 안성에 있는 예, 내리장로교회입니다. 아, 오늘도 하나님이 예, 이 안성에 또 이 내리장로교회로 어, 예, 오늘이 예, 수요일인가요? 예, 이십구 일. 예, 점심시간을 맞추어서 어, 이곳으로 하나님이 예, 인도하셨습니다. 예. 예, 내리장로교회. 예, 예, 오, 오늘도 예, 예,
문 좀 닫아주세요. 문 닫고 팔 들어와 그냥
뭐, 뭐래? 예, 오늘도 하나님 이곳에 점심시간을 맞춰서 인도해 주셔서 또 함께 이렇게 풍성하게 또 오늘 예, 식사를 예, 대접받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가는 곳곳마다 먹을 것과 잠잘 곳들을 준비해 주시는 정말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. 예. 예, 정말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. 예.
우리 남편이 나 다 죽었어.
예, 우리 목사님,
말 한마디 못하는 벙어리였어. 십삼 년 동안. 제 그래다 고쳐서 사시는 거야.
어, 또 우리 원장님, 어이구, 할렐루야.
나 이게 이렇게 버려졌어.